우리 심심한데 진실 게임. 술 게임처럼 한번.
그러면 대답을 못 하겠으면 마시기.
그래.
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 있다 없다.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 있다 없다.
아, 근데 이런 건 돌직구 좀 해야지.
<laughs> 왜 땀들이?
어? 어? 대답 안 한다고? 대답 안 한다고?
어.
어? 잘했어.
왜?
왜?
잘하지 않았어요?
뭐가 잘했다는 거야?
우리는 지금 다 왜 대답을 안 해? 이랬는데 야, 야구 감독인 줄 알았어.
여자 입장에서 별로잖아.
잘했어.
근데 나도 소진 언니랑 같은 생각이었어.
잘했지.
네.
아, 진짜요?
연지가 어려서 섭섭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래서 더 궁금할걸?
조용해봐, 조용해봐.
네, 죄송합니다.
내 딸의 남자들 시즌 3.